안녕하십니까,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착한 매매가의 김천 촌집 중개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촌집은 김천시 아포읍 인리에 위치한 2차선 도로를 접해 있는 촌집으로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은 현황입니다. 촌집이라고 하면 좁은 골목길을 헤집고 들어가야 하는 경우가 상당히 빈번한데 이번 물건 그냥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셔서 안전하게 주차만 하시면 됩니다. 촌집의 연식은 1991년식으로 어느정도 내부와 외부 올수리는 필요한 현황이며 토지가 95평으로 어느정도 공간 활용이 괜찮은 촌집이라고 보여지네요. 구미 도심 봉곡동 기준 차량 15분에서 20분이면 충분히 이동이 가능한 거리로 도심과 가까운 촌집을 찾고 계시는 분께는 괜찮은 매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마당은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지만 옆쪽으로 작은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도 있고 필요에 따라서는 야외 창고 및 화장실을 철거하시고 좀 더 넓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그럼 바로 지상 영상 보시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포읍 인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중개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은 대지가 95평, 연면적이 41평으로 이루어진 2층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내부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현재 내부는 소유자분께서 조금 멀리 계신 관계로 외부 영상만 촬영한 후에 내부가 궁금하신 분은 제가 직접 안내를 도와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관리가 안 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원두막 공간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 이 뒤쪽으로도 공간이 좀 있습니다. 땅이 이제 95평이기 때문에 면적은 어느 정도 있고 공간도 여유가 좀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옥상은 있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2층 앞쪽으로 공간이 어느 정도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2층 앞쪽 공간에서 바라보니 조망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전봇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 멀리 인리 소류지도 눈에 들어오고, 그리고 이렇게 꽉 막힌 조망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뒤로는 교회가, 인리 교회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관리가 조금 미흡한 그런 주택이긴 하지만 그래도 촌집치고는 괜찮은 사이즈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매수를 하시면은 수리는 어느 정도 필요해 봅니다. 내부와 외부 모두 수리는 필요해 보이고, 일단은 땅이 그래도 어느 정도 넓기 때문에 공간 활용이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김천촌집의 매매가는 1억 2천만 원으로 크게 부담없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 금액은 많은 조정은 어렵지만 그래도 매수하시는 분의 입장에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